매천 황현은 1888년 성균관 생원시에 장원급제했지만 혼란한 정국과 집권층의 부패 등의 환멸을 느끼고 구례로 귀향하였습니다. 선생은 독서와 학문 연구에 몰두하며 흥선대원군이 집권했던 1864년부터 한일합방조약이 체결된 1910년까지 구한말 47년간의 역사를 기록하였습니다. 책은 총 6권 7책으로 1894년 동학농민운동을 기점으로 크게 두 내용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30년의 시간을 비교적 짧게 기록한 전반부에는 무능하고 부패한 관료들, 외세에 의한 혼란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선생은 위정자의 잘못이나 행적들은 신랄하게 비판하며 풍전등화와도 같은 민족의 존망을 걱정하였습니다. 책 전체의 4분의 3을 차지하는 후반부에서는 일제와 친일파의 만행과 우리 민족의 저항에 대한 내용 등이 기술되어 있습니다. 책 곳곳에서 조국을 배신한 자들에 대한 분노와 애국지사들에 대한 염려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. 선생은 자신이 직접 목격하거나 경험한 사건들과 제보자의 이야기, 여론, 신문의 내용 등을 기초로 책을 저술하였고 역사적인 사건들뿐만 아니라 교육, 사회, 경제, 신문물 등 당시의 사회 전반적인 부문을 기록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. 매천야록을 쓰던 선생은 1910년 한일 강제합방 소식에 식음을 전폐하다 절명시 사수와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습니다. 그 후 매천야록은 일제강점기 때 필사본으로만 전해져 오다가 1955년 한국자료 총서 1집으로 간행되어 근대사 연구에 중요한 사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